I don't wanna fall in love no more. It's just too much. It's just too much. No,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I'm done, but I just can't let go of you. I just can't do it. I can't let go of you, no. It's too much. It's just too much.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Baby, no. Just can't let go of you. I don't wanna fall in love no more. It's just too much.
이제 장마 끝나고 휴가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다이소와 쿠팡에서 구매한 여행 꿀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른쪽이 다이소 제품이고 왼쪽에 있는 제품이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 제가 몇 해 전부터 장기 여행을 다니면서 꼭 필요한 것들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에 담았어요. 이번에 다이소 물놀이 용품 퀄리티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데 요 발목 조절 아쿠아 슈즈예요. 색상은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블랙으로 구매를 했어요. 딱 보기에도 탄탄해 보이죠? 신발 밑창이나 이음새 부분이 꽤나 탄탄하고요. 발목은 이렇게 벨크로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더욱 편하더라고요. 위에는 메쉬 소재라서 통기성도 좋고 한 해 신고 마는 제품보다 마감이 훨씬 탄탄하고 깔끔해서 구매를 했어요. 사이즈는 저는 원래 235인데 235에서 45 사이즈 신으니까 발목을 조여서 신으면 딱 알맞게 맞더라고요. 아쿠아 슈즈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전 이 제품 추천해드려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나오는 여행용 속옷 파우치예요. 제가 다이소에서 여행용품은 정말 많이 사봤는데 약간 흐물거리는 재질이 많았었거든요. 기존의 다이소 여행 제품보다는 소재가 조금 더 보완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손잡이도 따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작은 포켓이 들어있고 이 안쪽에 속옷을 수납하는 공간이라 브라나 얇은 나시 종류 넣으시면 좋고요. 이 위쪽에는 팬티를 넣어서 보관하시면 사용하실 때도 편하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편하실 거예요. 이 포켓도 안에 공간이 넉넉하고요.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포켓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브라와 팬티만 넣어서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고, 생리대나 작은 액세서리류들 보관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여기에 이렇게 벨크로로 부착을 하셔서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양말 같은 것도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캐리어에 보관을 하시면 간편하게 패킹할 수 있겠죠.
이거는 워낙에 다이소에서 유명한 제품이라 여행 출발하실 때는 이렇게 작게 포켓에 넣어서 출발하셨다가 돌아오실 때 쇼핑을 많이 하시거나 할 때 캐리어 공간이 부족할 때 분명히 있잖아요. 그럴 때 종이 가방에 포장해서 오시지 마시고 이렇게 안전하게 가방에 챙겨서 오시면 편해요. 이 포켓에서 가방을 꺼내게 되면 굉장히 사이즈가 큰 가방이에요. 이렇게 이 포켓 안에 들어있던 거고요. 이 포켓도 가방을 펼쳤을 때 작은 미니 포켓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숄더백으로 변신할 수 있기 때문에 쇼핑백 대용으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작은 포켓이랑 가방 사이에 이 공간이 있어요. 캐리어 손잡이를 여기에 끼시면은 캐리어에 쉽게 거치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디자인도 무난해서 여행뿐만 아니라 짐이 많을 때 갖고 다니실 때에도 괜찮으실 거예요. 유용하게 활용도가 높아서 추천해드려요. 손잡이가 달려있는 메쉬 파우치예요. 메쉬로 돼 있어서 통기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신발 같은 거 보관하실 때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기내에서 포켓 주머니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사이즈가 딱 알맞은 것 같아서 제가 이 안에 뭘 넣어 갖고 다닐 거냐면요. 기내에서 사용할 꼭 필요한 꿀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장시간 비행을 하시면은 안대가 필요하잖아요. 온열감도 들어있는 아이 마스크를 준비를 해뒀어요. 그냥 안대 준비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온열 마스크를 준비를 하셔도 돼요. 기내에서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눈 밑에 발라줄 바세린이랑 얼굴만 건조한 게 아니라 사실 안구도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공 눈물이랑 이 바세린이랑 건조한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세트로만 준비해 두셔도 진짜 든든하실 거예요. 그리고 비행기 탈 때 귀 예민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그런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기압 감소 귀마개예요. 3단 구조로 기압을 감소시키는데 효과가 있다고 해서 유용하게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귀가 예민하신 분들은 1,000원밖에 안 하니까 구비를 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기내에서 꼭 사용해야 될 필수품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기내에서 잘 씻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손소독제랑 이 구강 스프레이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아이들이랑 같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건강한 느낌의 구강 스프레이를 같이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치실이고요. 그리고 머리끈까지 이렇게 기내에서 수시로 꼭 필요한 제품들만 담아서 바로 꺼냈을 수 있게 기내 보면은 앞에 걸이가 하나 있거든요. 그 걸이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기내 필수템을 유용하게 사용해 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장기간 여행할 때 가위나 칼 같은 거 꼭 갖고 다니거든요. 꼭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해봤어요. 다이소에서 팔더라고요. 손톱깎이랑 이 안에 가위가 들어있기 때문에 긴급할 때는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서 디자인도 심플하고 들어있을 게 다 들어있어서 괜찮더라고요. 휴대성이 좋아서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여행용 지퍼백인데 이거 진짜 유용해요. 짐을 아무래도 최소화하려면 부피를 줄여야 되는데 박스 포장을 뜯어내고 안에 것만 갖고 다녀야 되는데 이 안에 게 계속 돌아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하나씩 다 분류를 시켜서 포장을 해줬어요. 커피 스틱, 그 다음에 반창고, 이렇게 영양제까지 다 종류별로 포장을 다 뜯어서 이렇게 패킹을 해주면은 훨씬 더 짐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쉽게 구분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행용 작은 지퍼백은 진짜 구비해 두시면 꼭 필요하실 거예요. 여행 필수템으로 이 미니 지퍼백도 강추드려요. 그리고 이 영양제 설명해 드리면서 제가 이번에 다이소에서 이 가방을 샀어요. 이 영양제가 진짜 만족도가 높거든요. 아무래도 여행 갈 땐 비타민이 필수인데 비타민도 그냥 비타민보단 이 액상 비타민이 확실히 효과가 빠르고 식구가 많다 보니까 비타민을 많이 챙겨가야 되겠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이런 비타민 케이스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제가 매일 먹는 효소랑 비타민이랑 오메가까지 이렇게 딱 넣어서 약통을 만들어줬어요. 사이즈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멀티 어댑터예요. 비싼 제품도 많은데 가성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밀어 올리면 그 나라에 맞는 변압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여러 나라가 다 있어서 어느 나라 가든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유럽 여행을 가서 가장 중요한 소매치기 방지용품을 신경 써서 구매를 했는데요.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캐리어끼리 연결하기 위해서 자전거 자물쇠를 구매를 했어요. 캐리어끼리 연결해서 락을 걸어두면 조금 더 보안이 될 것 같아서 자전거 자물쇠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소매치기 방지용. 휴대폰이나 지갑이나 중요한 물건들 이거 많이 사용하시죠? 걸어서 가방이랑 연결해서 가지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어요. 유럽 여행 갈 때는 꼭 이런 소매치기 방지 용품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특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유럽 여행 필수템으로 추천해드려요.
What do you say? Fight the darkness to bring it The heart and the past changing so fast like a chameleon.
이 외에도 이번에 다이소에서 여행 가서 먹을 식량품들을 조금 구매를 했어요. 통조림으로 되어 있는 김치나 장조림이랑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카레랑 하이라이스, 따뜻한 국물 마시고 싶을 때 어묵 티백이랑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바베큐 양념 세트에서 하나에 1,000원인데 이 안에 소금, 쯔란, 쌈장, 고추장까지 다 들어있어요. 도드람에서 나오는 건데 4인 가족이 1회 먹을 분량 정도 들어있어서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 2개 정도 구매를 해봤어요. 다이소에 이런 식용품들이 많이 팔아가지고 여행 준비할 때 식료품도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쿠팡에서 산 여행용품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이거는 슬리퍼예요. 실내에서 신는 일회용 슬리퍼 있잖아요. 이걸 구매한 이유는 에어비앤비를 예약을 했는데 에어비앤비에는 이렇게 실내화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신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샤워를 하고 나서 신발을 신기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실내에서 신기 위해서 슬리퍼를 구매를 했고요. 숙소에서 신기에도 괜찮은데 이게 또 기내에서도 장시간 비행을 하다 보면 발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기내에서 사용하기에도 괜찮아요. 10개씩 아니면 더 많이씩 묶어가지고 쿠팡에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여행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있고 없고가 진짜 여행의 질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너무 귀엽죠? 미니 다리미인데요. 제가 이걸 구매를 한 이유는 파리에 빈대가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요. 에어비앤비 후기를 봐도 빈대에 물린 사람이 많아서 사실 너무 무서운 거예요. bedbug 스프레이도 가져가긴 하지만 그걸로는 박멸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좋은 방법이 고온으로 퇴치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가기 때문에 이 다리미를 구매를 했고요. 도착하자마자 사용을 해봤는데 꽤나 성능은 괜찮더라고요. 귀엽고 저렴한데 또 휴대하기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너무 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딱 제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거든요. 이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서 약간 살균하는 느낌으로 싹 다린 다음에 생활을 하면 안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여행이나 출장 많이 다니시는 분들 키친다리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여행용으로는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해드려봐요.
그리고 이번엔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셀카봉이에요. 제가 진짜 셀카봉 고르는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추천도 많이 받고 고민도 많이 했는데 이걸로 구매를 하고 지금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저도 추천을 해드려봐요. 보통 셀카봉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늘렸다 줄였다. 사실 저는 발목 꽂으면 옆에 버튼이 눌려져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맥세이프 케이스를 쓰고 있어서 자성이 강한 제품을 찾다가 이걸로 선택했는데 이 맥세이프 부분이 이렇게 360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가로 세로 각도 조절 같은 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각도 조절이 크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셀카봉으로 찍으실 때에도 문제가 없어요. 블루투스 리모컨도 이렇게 내재되어 있고요. 그냥 셀카봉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삼각대까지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최대 1.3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겠더라고요. 삼각대로 활용하실 때에는 안전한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별로 흔들림도 없고 아래가 생각보다 탄탄해요. 사실 제가 삼각대를 여러 개 써봤지만 이 밑에가 부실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진짜 실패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써본 삼각대 중에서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아래 보시면 여기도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다 부착되어 있고요. 안전하게 야외에서도 삼각대로 사용하기도 괜찮고 맥세이프라 너무 편해요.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이건 추천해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넣었을 때 빡빡한 감은 좀 있더라고요. 헐렁헐렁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는 게 오래 사용하기 괜찮고 안전한 느낌을 받더라고요. 여행뿐만 아니라 삼각대 필요하신 분 있다면 이건 진짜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거 많이 보셨나요? 이렇게 8개가 세트인 제품이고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캐리어 바퀴 보호 패드예요. 어떤 캐리어에도 바퀴가 잘 맞더라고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유연한 재질이라 바퀴에 알맞게 딱 감싸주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캐리어 밖에서 많이 끌고 다니다가 집 안에 들어오면 너무 찝찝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관리하기가 사실 더 불편하거든요. 이렇게 실리콘 바퀴를 끼워두고 밖에서 사용을 하시다가 집에 들어올 때는 이 패드만 탈착시켜서 물로 세척을 하시고 다시 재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외부에서 캐리어를 끌다 보면 땅이 고르지 않잖아요. 그럴 때 충격 방지용으로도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하나 구비해 두시면 정말 오랫동안 쏠쏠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행 꿀템으로 소개를 해드려요.
이거는 화장품 가방인데요. 이거 많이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냥 이렇게 보면은 평범한 화장품 가방이거든요. 근데 지퍼가 이렇게 사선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열게 되면 이렇게 입이 벌어지는 방식으로 굉장히 많은 게 들어가요. 딱 모아주기 때문에 부피를 줄여주고, 이게 또 열었을 때 이렇게 직관적으로 확 눈에 다 보이기 때문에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여행 가셔서 이렇게 딱 풀어 놓으시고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하기에 너무 좋죠. 안에 포켓도 양쪽으로 이렇게 다 들어있고요. 가운데 지퍼 포켓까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영양제도 넣어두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이 빗이 들어가고도 사이즈가 남더라고요. 여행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이 파우치 진짜 강추드려요. 이렇게 닫으면 사이즈가 딱 줄어드니까 정말 간편하고 괜찮죠. 이거는 이번에 구매한 레디백이에요. 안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여기 이렇게 밴딩이 있기 때문에 내 캐리어랑 같이 손잡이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인 캐리어인데요. 이 손잡이 부분이 말랑말랑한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립감이 일단 좋고요. 이게 14인치더라고요. 작은 것 같으면서도 작지 않은 사이즈여서 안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캐리어랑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플랩 덮개가 하나 있고요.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패드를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패드도 넣어야 되고 키보드도 갖고 다니는데 쏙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렇게 헤드셋도 들어가고 이렇게 셀카봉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기내에 들고 갈 수 있는 전자기기랑 보조 배터리를 넣을 거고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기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포켓을 넣어갔다가 요거는 기내에서 빼서 사용을 하고, 기내에서 테이블 있잖아요. 그 위에 놓고 아이패드를 보면 목이 좀 아프더라고요. 아이패드 거치대용으로도 사용할 겸 겸사겸사 이렇게 탄탄한 레디백을 준비해봤어요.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 1박 2일 같은 짧은 여행에서 캐리어 하나면 충분할 것 같아서 요거는 정말 여행 필수템, 잘 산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 장시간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게 기내에서 가장 필요한 목베개죠. 목베개를 여러 개 사용해봤는데 별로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목 부분이 탄탄하게 받쳐주는 그런 느낌의 목베개를 찾다가 요거를 발견을 했어요. 이번에만 행사하는지 모르겠는데 구매하시면 이렇게 안대까지 케이스랑 같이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안대도 눈에 닿았을 때 부드러운 느낌이고 안정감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일단 굉장히 푹신하고요. 돌돌 말려 있는데요. 보통 목베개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끝나잖아요. 여기서 조이는 방식이라던가 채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목을 지지해주는 느낌이 좀 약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목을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자기 목에 맞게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버클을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감싸주니까 목이 너무나 편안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전부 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받쳐줘서 진짜 편해요. 이 겉에 소재는 탈착을 해서 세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메모리폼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푹신한 게 느껴지시죠? 유연한 재질이어서 이렇게 힘을 주어서 말아주면은 동글동글하게 말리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에 쏙 넣어주시면 이렇게 조여주신 다음에 내 숄더백에 같이 이렇게 걸어서 가져다니기 좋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장기 여행의 필수템이라고 하죠. 접이식 전기포트예요. 이 안에 찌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고구마나 감자, 만두 같은 거 쪄먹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이 안에 받침은 스텐 재질로 되어 있고 이렇게 접이식을 눌러주시면 이 부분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실리콘과 스텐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가 괜찮고요. 변압도 이렇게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 어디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전기포트예요. 2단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손잡이도 이렇게 접이식이어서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1리터가 훨씬 넘는 용량이라서 봉지라면을 이 안에 끓여서 드셔도 돼요. 작은 컵라면 4개랑 커피까지 한 번에 수용할 수 있는 양을 끓일 수 있어서 이걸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가 크더라도 이렇게 포터블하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면 부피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넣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괜찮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선글라스 정리함이에요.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휴대하기도 굉장히 좋은데 겉에가 카피 느낌으로 좀 고급스럽고 탄탄한 느낌이에요. 옆에도 보시면 탄탄함이 느껴지시죠? 펼쳐주시면 이렇게 5개의 칸으로 나눠져 있어서 선글라스나 안경을 따로 갖고 다닐 필요 없이 한 번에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패킹을 해서 여행용으로도 굉장히 좋지만 여행 가서도 혹은 집에서도 벽에 이렇게 걸어서 보관하시면 진짜 사용하시기가 편해요.
그리고 이거는 땀 흡수 패드인데요. 보통 여행 갈 때 많이 쓰긴 하지만 평소에도 저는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띄어서 사용하는 타입이에요. 내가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커팅을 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땀 흡수 패드라고 다이소에 판매를 하는데 규격돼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모자뿐만 아니라 땀이 벨 수 있는 곳에는 사실 다 필요하거든요. 옷깃이나 소매 끝단에도 사용하기 편하게 끊어 쓸 수 있는 땀 흡수 패드를 구매를 했어요. 쿠팡에서 이렇게 롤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것도 지금 바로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I don't wanna fall in love no more. It's just too much, it's just too much. No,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I'm done, but I just can't let go of you.
No, I just can't do it.